안녕하세요. WKBL 와일드카드 신태입니다. 자, 하나은행이 너무 빨리 졌어요. 두 번째 경기만에 신한은행한테 졌는데, 제가 이 경기를 보면서 어렵겠다고 느낀 게 일 쿼터부터 이이지마 사키 선수가 하는 게 너무 많더라고요. 이이지마 사키 선수가 저렇게 돋보인다는 얘기는 나머지 선수들이 안 보인다는 얘기죠. 솔직히 첫 경기에서도 이이지마 사키 선수가 잘하긴 했지만 박진영, 박소희, 정예림, 고서연 잘 보였잖아요. 근데 그런 게 없었던 거죠. 근데 그래도 박소희, 박진영 선수는 제 몫을 했어요. 근데 두 번째 경기부터 양인영 선수가 잠깐이지만 뛰었는데, 뛰면서 사 득점에 육 리바운드. 뭐 십오 분 뛴 것 치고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. 슛 세 개 던져서 두 개 넣으면 괜찮은 거고. 근데 뭐 슛 하나는 이이지마 사키 선수가 거의 뭐 떠먹여줬고 거의. 근데 떠먹여주는 것도 잘 받아 먹으면 되는 거죠 뭐. 이제 엔트리 잘 들어가겠다 싶었는데 양인영 선수한테 엔트리가 안 들어가요, 여전히. 왜 안 들어가나? 양인영 선수가 제 컨디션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예전 같으면은 상대를 잡아놓고 상대 수비 잡아놓고 공을 넣어주게 좋게 손을 빼서 여기다 줘 했는데, 그게 아니라 팔이 계속 움직여요. 상대한테 제대로 못 붙어요. 보니까 약간 프레임이 얇아진 느낌? 좀 훈련을 제대로 소화 못해서 그런지 좀 프레임이 얇아진, 근육이 빠진 것 같은? 전에는 그래도 힘 좋고 그런 선수는 아니었는데 그래도 붙이고 포스트를 쳤단 말이에요. 근데 좀 빼면서 자꾸 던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좀 나와요, 이제. 그리고 첫 발을 뛰는 게 늦어요. 그러다 보니까 바로 옆에 떨어지는 거 잘 못 잡아요. 근데 달려들어서 잡는 것도 되게, 되게 잘 잡아요, 아직 여전히. 그런데 강점이 있는데 이 선수 좀 테니스를 배워야 되나, 좀 스플릿 스텝을 배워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무슨 생각까지 들었냐면 아예 시즌 전반부 빼버리고 못 만들게 하는 게 낫지 않나. 근데 충분히 넣어줄 수 있는데 다른 선수들이 못 넣어준 것도 있어요. 되려 양인영 선수가 한쪽 사이드를 막아놓으니까 어? 반대쪽 비었네? 그리고 돌파하는 장면이 더 많았어요. 오히려 그래서 양인영 선수가 있음으로써 유효한 공격도 많았다고 봐요. 그렇게 뭐 득점은 사 점, 근데 그 이상으로 공격의 공헌은 있다고 봐요. 그냥 존재한 것 자체로. 양인영 선수가 장신자가 한 명 들어오니까 수비자도 막으려고 공간 안 주려고 하고, 그러니까 반대쪽이 비어서 그런 거고, 그거를 다른 선수들이 잘 캐치했던 거죠. 특히 박진영 선수가 캐치를 잘하더라고요. 좀 투입 한번 해보지 싶은 아쉬움은 있긴 했는데 어려울 것 같긴 하더라고요. 그럴 거면 차라리 내가 파는 게 더 쉽겠다 그러면 파는 게 나쁜 선택 같지 않아요. 양인영 선수는 지금 상태 같으면 차라리 그런 식으로 공간을 만들어주는 플레이에 더 집중하는 게 어떨까? 지금 몸 상태가 아니에요. 딱 보니까 되게 초조해요, 뛰면서.
초조하게 자리를 정확하게 못 잡고 일로 갔다 절로 갔다 이렇게 잡아요, 자꾸. 제가 하려던 얘기는 신한은행한테 줬던 게 딱히 뭐 하나은행의 원래 모습이 드러났다? 그건 아니에요. 그것보다 정확하게 말하면 양인영 선수가 지난 시즌 양인영은 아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인 힘의 차이가 있다. 똑같이 뛰어서 받아주고 이런 농구 했어요. 우리은행전처럼. 근데 신한이 더 빠르고 운동능력 좋고 기술 좋더라. 아직까지 정예림, 박진영, 박소희 가지고는 신지현, 신이슬, 김진영한테 안 되는 거죠. 하나은행도 리바운드 뜨려고 떴어요. 근데 신한이 더 빠르더라. 거의 뭐 안에서는 홍유순한테 다 털리고, 그리고 우리은행하고 할 때는 김단비 선수가 막으면 되는 경기였어요. 그 경기는. 근데 이 경기는 누구 한 명 막을 사람이 있는 경기가 아니었어요. 뭐 신한도 최이샘 선수 상태 안 좋고 미마루이 선수 빠졌었고 이런 얘기 하시겠지만 그 신한한테 작년에 졌잖아요. 지난 시즌 주축이었던 선수들 플레잉 타임 줄여가면서 하고 있는데 작년 몸 상태도 아니고 <laughs> 그러니까 뭐 어떡해요. 뭐. 그리고 삼성생명전은 이겼는데 이게 이긴 게 딱 뭔 말 나오기 좋냐면 이이지마 사키가 삼십 점을 넣어야지 이긴다는 말 나오기 딱 좋아요. 삼십 점에 삼 점 슛 성공률 육십 퍼센트. 양인영 선수는 타임이 더 줄었고 전반에 김정은 선수 나온 거 가지고 놀랬는데 솔직히 이거까지 지면은 방법이 없다는 거를 감독님이 아셨을 거예요. 하나은행이 지금 이 승 일 패인데 남은 경기가 케이비랑 비엔케이예요. 딱 이 등분에서 보면 상위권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두 팀이에요. 근데 일 라운드에 삼 승 못한다? 그러면은 어려워요. 좀 분위기 타는 거 심한 팀이라 가지고 어려워요. 그럼 진짜로. 그걸 아니까 이 경기는 잡아야겠다 그러고 제가 신한전만 해도 독하다고 생각했어요. 야, 이 지경인데도 김정은 기용 안 하는구나. 그리고 후반 때는 이미 넘어간 상태였고, 야, 의지가 확실하구나 싶었는데 그 경기를 못 잡았거든요. 삼성하고 경기는 이게 잡을만 해지니까 일 쿼터가 일 점 차로 끝났고, 그러니까 일 분 남기고 투입하는 거잖아요. 그것도 진한 선수 교체로 뺐고 양인영 선수는 투입을 했는데 양인영 선수 몸 상태 아닌 거 누가 봐도 보였을 거고, 이러면 안 넘어가게 하려면은 김정은 투입밖에 없었겠죠 뭐. 근데 사실 삼성이 진 이유는 슛이 안 들어가도 너무 안 들어갔어요. 삼 점 슛 성공률이 십 퍼센트. 이러면 어렵죠. 사실 하나은행이 뭐 제가 첫 경기 보고도 되게 잘해서 이긴 거 아니고 바뀐 거는 별로 없다고 얘기했잖아요. 전술적으로 기술적으로 그렇게 바뀐 게 아니라고. 이후 경기가 신한은행전에서 그랬다는 게 나왔고 삼성생명전에서는 그래도 나아진 게 있긴 하다는 게 보여요. 근데 삼성생명은 제가 나중에 얘기를 할 건데 지금 하나은행의 외곽 선수들이 수비가 좋다는 거예요. 솔직히 신한은행전에서 홍유순 선수가 많이 털어먹었죠. 많이 털어먹었는데 그나마 박소희 선수가 제일 잘 막더라고요. 외곽에 공 가는 거 보면서 그 방향 따라가지고 패스라인 잘 끊더라고요. 박소희 선수가 수비할 때가 공투입이 제일 안, 안 됐어요. 하나은행이 뭐 훈련 많이 해가지고 체력이 좋아져서 이겼다 이런 얘기 하시는데 제가 계속 아니라고 하잖아요. 왜? 지난 시즌까지는 뭐 체력이 없어서 지고 이게 아니었거든요. 왜? 그럼 일 쿼터부터 왜 발렸는데? 솔직히 체력보다는 대응을 못해서 그런 거였어요. 일 쿼터는 뭐 체력이 없어가지고 안 뛰어다닌 게 아니었어요. 신한은행 보니까 신한은행이 더 잘 뛰어다니는 거 보이잖아요. 그냥 첫 경기에 우리은행이 안 뛴 거예요. 누구 앞에서도 대놓고 얘기할 수 있어요. 우리은행이 안 뛰었어요. 그래서 이긴 거예요. 그럼 남은 건 비엔케이전인데 이 비엔케이전 못 잡으면 진짜 어렵다고 봐요. 근데 비엔케이한테도 그나마 해볼 만한 건 있죠. 뭐냐? 비엔케이도 제대로 된 센터는 없다. 그리고 삼 번도 없다. 물론 김정은 선수가 아, 하나은행에도 김정은 있고 이래가지고 비엔케이 김정은 선수는 좀 이름으로 불리기에는 틀렸어요. 그때 감독님도 정은이라서 <laughs> 개막전만큼 하고 있지는 않잖아요, 솔직히. 좀 이제 폼이 올라올 연차도 됐고 해가지고 올라와 줄 거라고 기대는 하는데 그거는 붙어봐야지 하는 거죠. 근데 지금 이 상태면 붙으면은 매치업이 이이지마 사키? 아니면 박혜진한테 붙는 건데 박혜진 김소니아한테 붙이기에는 신장차가 좀 나요. 그럼 김소니아 선수하고 진한 선수가 매치업하지 않을까 싶고 양인영 선수는 좀 일단 좀 쉬엄쉬엄 가고 김정은 선수 많이 안 뛸 거고 이이지마 사키 아니어도 박소희, 박진영 이 중에서는 누구를 상대해야 된다는 건데 뭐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김단비 선수도 어느 정도 막았던 선수들이잖아요. 정예림은 왜 뺐냐? 이소희 막아야죠. 하고 싶었던 얘기 간추리자면 하나은행이 지난 시즌에 비해서도 그렇게 기술적으로 전술적으로 바뀐 것도 아니다. 우리은행전에 비해서 다음 두 경기를 뭐 다르게 한 것도 아니다. 원래 모습 돌아왔다? 그것도 아니다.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. 예, 다음에 뵙겠습니다.